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반입니다. 살다 보면 그런 생각 들 때가 꾸준하게 한 번씩 오는 것 같아. 세상이란 게 굉장히 좁구나라는 생각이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이 꾸준하게 한 번씩 그런 것들이 올 때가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뭐 지금 생각해보면 그런 경우가 좀 많았어. 되게 뜬금없는 자리에서 뜬금없는 관계로 나오게 되는 것들이지. 내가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원래 내가 그냥 뭐 대면대면 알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친구가 이제 야 나랑 결혼할 와이프다 이렇게 데리고 나온 거야. 그래서 나 순간 깜짝 놀래가지고 그런 것들 있잖아. 그래서 내가 그걸 진작에 알았으면 그냥 빨리 하지 말라고 내가 했을 건데 <laughs> 내가 존나 파토 냈을 건데 <laughs> 근데 이미 늦어가지고 파토를 못 낸 그런 경우도 있고. 그리고 안 그래도 또 어제 미친이랑 술 먹었는데 미친개도 그런 적이 있었거든. 미친개도 보면 특히나 젊었을 때는 약간 그 불문율 같은 게 있잖아요. 예를 들어 이제 A랑 어떤 여자 사귄 애가 있으면 얘랑 헤어지고 나더라도 다른 놈이 이 여자를 건드리면 안 되잖아. 근데 이게 뜬금없이 그렇게 아다리가 될 때가 있어. 그래서 이게 서로 알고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나랑 알고 있고 얘랑 알고 있었는데 어느 날 얘랑 헤어졌는데 뜬금없이 또 얘가 얘를 또 딴 남자와 만나고 있는 거야. 근데 또 얘랑 또 얘는 모르는 관계고 이렇게 아다리 되는 게 있잖아. 그래서 옛날에도 미친 개가 한번 그런 적이 있어가지고 내가 화장실에서 오줌 싸다가 미친 개한테 지랄을 했대. 야, 너 알고 만났냐고. <laughs> 내가 지랄을 했다는 거야. 그래서 나 뭐 기억도 안 나는데, 근데 보통 당한 사람의 기억이 확실하거든, 그게. 그래서 이제 당한 사람이 기억하지 가해자들은 잘 기억을 못 한단 말이야. 그래서 그런 적도 있었는데, 근데 뭐 이런 게 굳이 뭐 이렇게 뭐 관련된 그런 남녀 관계가 아니더라도 굉장히 희한하게 뜬금없이 얽힐 때가 많아요. 사람 사람 관계가. 그리고 나는 어떤 적도 있었냐면 옛날에 내가 막 10대 때 좋아했던 여자가 있었는데 걔가 울산 여자고 나도 울산 남자잖아. 근데 서울 명동 한복판에서 만난 적이 또 있었어, 걔를. 그래서 한때는 그래도 그거 보고 야 이건 운명이다라고 생각했는데 나만 그렇게 생각을 했던 거였지, <laughs> 씨발. 그래서 그런 식으로 되게 아다리 될 때가 이런 것들이 살다 보면 한 번씩 꾸준하게 일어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울산도 보면 의외로 한 다리 건너서 넘어가게 되면 그래도 100만 넘는 광역시인데도 한 다리 건너서 딱 보게 되면 서로 희한하게 알고 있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. 되게 많은데 근데 이런 것들이 끊임없이 꾸준히 계속 일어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얼마 전에도 그런 비슷한 일이 실제로 일어났거든요. 그래서 뭐 그 이야기 때문에 결국에 이 영상을 찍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유튜브 오래 보신 분들은 뭐 이렇게 다 이제 알 거예요. 내 주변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 있는지 뻔히 알잖아. 그래서 내 친구 중에서 그 포식자 새끼 두 마리 있다고 얘기한 적이 있잖아요. 그래서 남자애 둘인데 둘이 동업을 하거든. 술집을 해. 그래서 뭐 그렇게 큰 술집 아니고 울산에 이제 뭐 대불랑이라고 그래도 나름 되게 오래된 술집이거든. 그래서 이 술집이 이게 되게 좋은 게 뭐냐면 난 또 안 그래도 올빼미 같은 그런 게 있잖아. 생활 패턴이 왔다 갔다 하는데 여기가 되게 늦게까지 한단 말이야. 그래서 아침 6시까지 하거든, 여기가.
그러다 보니까 울산에서도 이제 밤에 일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 약간 아지트처럼 돼 있어, 그게. 그래서 막 새벽 4시, 5시에 간대요. 사람들 존나 많고 빠글빠글하고. 그러다 보면 6시에 마치는 게 아니라 막 아침 10시까지도 막 장사하고 그러거든, 실제로. 근데 거기에 내가 이제 자주 다니니까 거기 되게 다니는 데 있는데, 여기서도 되게 친구들 두 놈이 되게 재밌는 게, 한 놈은 걔가 진짜 모델 간지거든. 한 놈은 진짜 키 188에 진짜 체지방이 5%밖에 안 나와. 한 놈은 완전 머리 길어가지고 머리 긴 장발이 그렇게 어울린 놈이 찾기가 쉽지가 않은데, 약간 그 모델 휘황인가 옛날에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. 근데 휘황은 좀 이쁘게 생겼다면 그 친구는 약간 좀 묵직하게 생겼어. 그런 애 한 명 있고, 한 놈은 좀 토마디 닮았어, 남자인데. 그래서 야 씨발 어떻게 한국인이 토마디를 닮을 수 있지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약간 이미지가 토마디 닮아가지고, 걔가 내가 옛날에 말했던 애거든. 결혼도 하고 이혼도 하고 애도 낳고 애 자기가 키우고 다 가진 새끼 있단 말이야. <laughs> 그래서 그 둘이 이게 장사를 하는 대블랑이란 가게가 있는데, 거기 알바 중에 되게 재밌는 애가 하나 있었거든. 조그만 여자애가 있었어. 되게 재밌어. 조그만데. 근데 애가 이게 서글서글하고 얘기도 되게 잘하고, 그리고 애가 또 흥이 있단 말이야. 그래서 나 이제 막 늦게 막 술 마시러 가면 이제 맨날 오빠 짠! 맨날 <laughs> 짠! 이래가지고 맨날 이제 술 먹고 그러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좀 하게 된 것 같아. 이제 막 자주 보다 보니까. 근데 걔가 학교가 서울에 다니고 있거든. 그래서 시각 디자인인가 아마 그래픽 쪽 그쪽으로 전공하고 있는데, 결국엔 학교 복학한다고 대블랑 여기 다니던 데를 딱 그만뒀단 말이야. 그만뒀는데 걔가 얼마 전에 유튜브에 나온 거야. 그래서 야 얘가 왜 여기 나오지? 맨 처음에 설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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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지. 근데 그것도 하필이면 직모형 채널에 나온 거야. 직모형. 그래서 직업의 모든 것 알고 계시죠? 그래서 제 유튜브 보는 사람들 중에서는 직모형 채널 보는 사람이 좀 되게 많더라고. 그래서 직모형 채널 보면 한 2, 3주 전쯤에 그 100대 1의 경쟁률을 제끼고 된 그 신림동의 피씨방 알바녀 이렇게 썸네일 올라온 거 있단 말이야. 그래서 <laughs> 걔가 걔야. 걔가 걔야. 그래서 너무 신기한 거지. 그리고 불과 저는 또 몇 달 전에 직모형 울산 내려서 직모형이랑 같이 이제 술 먹었고 뭐 그랬거든. 그래서 직모형이랑도 원래 거기 같이 가려고 했어. 그 바에 같이 가려고 했었는데, 근데 직모 형이 그때도 이렇게 먹다가 그냥 이제 스타크래프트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<laughs> 그 양반 이게 인생의 낙이 그 스타크래프트 빨무하는 게 인생의 낙인 양반이거든 그게. 그래서 그렇게 이렇게 아다리 됐는데 근데 인터뷰에서 이제 걔가 나오는 거야. 그래서 그거 보면서도 처음에는 설마 설마 했지. 그냥 하관을 가리니까 이게 인터뷰할 때 그래서 닮은 애겠지 생각을 했는데, 나중에 걔 인스타그램 피드 보니까 이제 맞는 거야. 그래서 나 소름 돋아가지고 이제 너였냐고 나 깜짝 놀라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, 그래서 결국에 이제 그게 나도 좀 신기해가지고 결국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거든요. 그래서 걔랑 얘기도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긴 했는데 좀 재밌었던 거는 그게 기억이 난다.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걔도 내가 유튜버를 하는 걸 알고 있거든요. 근데 나도 이제 궁금해서 물어봤지. 난 이것저것 많이 물어보는 편이란 말이야. 야, 너도 내 유튜브 채널이 여혐 채널 같아? 라고 물어보니까 딱 듣더니 조금요? <laughs> 조금! 이러는 거야. 조금! 이러고. 아, 그래서 나도 이제 거기 사람들한테 다 물어보니까, 이거 만나는 사람들이 다 만나서 물어보거든. 그래서, 아, 씨, 보통의 여자들은 확실히 내 유튜브 채널을 여혐 채널로 인지를 하는구나라는 것들을 거기서 확인을 받았는데, 그래서 뭐 걔랑도 나중에 내가 서울 가게 되면 그 걔 청담동에 게롤라이시라고 술집 제가 좋아하는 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야, 게롤라이시나 같이 가자. 이렇게 하니까 좋아요! 이랬는데, 뭐 그냥 아다리가 될지는 안 될지 모르겠네. 나도 지금 복돌이 키운다고. 그래서 오늘은 이 복돌이가 위에 없죠. 복돌이가 왜 없냐 하면 그 캣타워를 하나 사줬는데 되게 잘 놀고 있어. 지금 옆에서 놀고 있어, 복돌이. <laughs> 지금 캣타워에서 놀고 있어, 제가. 그래서 저렇게 놀다가 나중에 힘들면 잠잘 땐 또 요 위로 올라오거든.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잘 때는 맨날 나한테 와서 자긴 자는데, 뭐 그래서 여튼 뭐 오늘 이야기는 뭐 특별한 게 아니라 그냥 또 이게 이렇게 아다리가 되나 싶은 게 너무 재밌어가지고, 그리고 뭐 저도 나중에 기회가 되면 뭐 혹시라도 서울 갈 일 또 있으면 또 걔 데리고 나와서 뭐 이렇게 갤로라에 가서 브이로그 찍어 올리면 또 재미는 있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여튼간에 뭐 여러분에게 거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진짜 한 다리 건너서 한 다리 가다 보면 진짜 굉장히 좁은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, 세상에. 그러니까 아무쪼록 여러분들도 이 세상이라는 것들이 굉장히 좁다는 거를 바르게 인지하시고, 그러니까 굳이 착하게 살진 않더라도 사람이 족같이 살면 안 된단 말이야. <laughs> 그러니까 족같이 나쁘게는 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는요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